울버햄프턴 원더러스가 웨스트햄 유나이티드의 날카로운 역습 앞에 무너지며 세 골차 완패를 당했습니다. 십칠 일 영국 런던의 런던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프리미어리그 십칠 라운드에서는 모하메드 쿠두스의 멀티골과 제로드 보언의 결정적인 골에 힘입어 웨스트햄이 영 대 삼으로 승리했습니다. 이 패배로 울버햄프턴은 승점 십구 점 오 승 삼 무 팔 패를 유지, 리그 십삼 위에 머물렀고 웨스트햄은 승점 삼 점을 추가해 이십칠 점 팔 승 삼 무 육 패로 올라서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제치고 칠 위에 자리 잡았습니다. 울버햄프턴은 황희찬을 전면에 내세워 웨스트햄과의 원정 경기에 나섰지만 웨스트햄은 역습에서의 간결하고 정확한 연계 플레이와 뛰어난 결정력으로 경기를 지배했습니다. 울버햄프턴의 핵심 윙어 페드로 네투는 부상으로 인해 이번 경기에 결장했습니다. 올 시즌 한 골 칠 도움을 기록하며 활약하던 네투는 지난 시월 리그 십 라운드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허벅지 부상을 입었습니다. 그의 부재는 팀의 큰 손실이었죠. 또한 울브스의 주요 골키퍼 주제 사도도 어깨 부상으로 인해 명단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는 황희찬과 보언이 각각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하여 프리미어리그 상위권 득점자들 간의 맞대결이 성사되었습니다. 현재 리그에서 아홉 골을 기록 중인 잉글랜드의 공격수 보언은 득점 사 위에 위치해 있으며 황희찬 역시 여덟 골로 공동 오 위에 랭크되어 보언을 바짝 추격하고 있었죠. 경기 전 황희찬과 울버햄프턴의 새로운 계약 체결 소식이 전해져 화제를 모았습니다. 버밍엄 메일은 울버햄프턴이 게리 오닐 감독의 몰리뉴 혁명의 일환으로 황희찬과 재계약을 체결했다고 보도했으며 황희찬은 이천이십팔 년까지 팀에 남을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매체는 황희찬이 이번 시즌 모든 대회에서 아홉 골을 기록했으며 그중 여덟 골은 프리미어리그에서 나왔다고 언급했습니다. 오닐 감독은 황희찬과의 재계약에 대해 팀 발전에 큰 도움을 준 찬이 황희찬과 계약을 체결하게 되어 기쁘다며 그는 팀의 모든 것을 바치며 매우 중요한 골들을 넣었고 앞으로도 팀과 함께할 수 있게 되어 기쁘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경기는 웨스트햄의 날카로운 역습과 결정력 앞에 울버햄프턴이 무너지는 양상으로 흘렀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울버햄프턴은 황희찬의 활약을 기대했으나 팀은 웨스트햄의 빠른 역습에 연달아 실점하며 주도권을 내주었습니다. 전반 십이 분 황희찬의 압박 덕분에 울버햄프턴은 첫 번째 슈팅 기회를 얻었지만 쿠냐의 슈팅은 골키퍼 정면으로 향하며 득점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어진 웨스트햄의 공격에서는 보언이 빠른 드리블로 반칙을 유도하며 프리킥 기회를 얻어냈고 워드 프라우스의 직접 슈팅은 벤틀리 골키퍼에게 막혔습니다. 전반 이십삼 분 웨스트햄의 역습 한 방으로 쿠두스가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 울버햄프턴의 코너킥 공격을 차단한 후 빠른 역습을 펼친 웨스트햄은 파케타의 어시스트로 쿠두스가 왼발 중거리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어진 웨스트햄의 공격에서는 쿠두스가 두 번째 골을 추가하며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웨스트햄은 보언의 골로 쐐기를 박았고 경기는 웨스트햄의 우세 속에 진행되었습니다. 후반전에 들어서 웨스트햄은 더욱 공격적인 모습을 보이며 경기를 지배했죠. 후반 삼십 분경 웨스트햄의 보언이 팀의 세 번째 골을 기록하며 울버햄프턴의 추격 의지를 완전히 꺾었습니다. 이 골 역시 역습 상황에서 나온 것으로 파케타와의 이 대 일 패스 플레이 끝에 보언이 박스 안으로 침투해 성공적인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이날 쐐기골을 터트린 보언은 리그 십 호 골을 달성하며 손흥민 토트넘 홋스퍼과 함께 프리미어리그 득점 공동 삼 위에 올랐습니다. 리그에서의 이러한 성적은 보언의 뛰어난 골 감각과 경기 운영 능력을 증명하는 결과였습니다. 한편 울버햄프턴은 경기 내내 고전을 면치 못했습니다. 황희찬은 풀타임을 소화하며 팀의 공격을 이끌려 노력했지만 결정적인 기회를 만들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는 경기 내내 슈팅 삼 회를 시도했으나 모두 수비벽에 막히며 유효 슈팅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이날 경기는 울버햄프턴에게 아쉬운 결과로 마무리되었지만 황희찬의 활약과 팀 내에서의 중요성은 여전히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재계약 소식과 함께 팀의 중심 선수로서의 역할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웨스트햄은 이 승리로 리그 상위권 도약의 발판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더 심도 깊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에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